우리 렘넌트들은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항상 기억. 뭘 기억하냐면 오늘 데살로니가 전서 보니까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볼 때마다 항상 감사하다. 뭐가 감사하냐면 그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입니다. 믿음. 그렇잖아요. 이 믿음은 역사를 이루는 겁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항상 기억해야 돼요. 내 안에 어떤 믿음이 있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무엇을 믿는 믿음이 내게 있어야 되는지. 우리는 성삼위 하나님을 믿잖아요. 그렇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 세상 땅끝까지 복음 증거하는 그 일에 저와 여러분을 사용할 걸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역사예요. 믿음의 역사. 이게 여러분의 렘넌트의 신앙의 색깔이 돼야 되고 우리 성도들의 신앙의 색깔이 돼야 돼요. 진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내 인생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재앙과 저주와 고통에서 벗어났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고 정말 그 믿음 안에서 승리하기 바랍니다. 요한일서 5장 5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 했어요. 믿음. 그 믿음이 요한일서 5장 5절 세상을 이기는 거예요. 여러분 참된 믿음을 회복하기 바랍니다. 믿음의 역사와 또 뭐라 그랬어요? 사랑의 수고와 그랬어요. 여러분 진짜 이게 무슨 사랑인 줄 아셔야 돼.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우리가 진짜 죽어가는 영혼들 보고 그들을 놓고 기도하고 살릴 수 있는 거예요. 사랑의 수고와. 여러분 하나님 사랑받은 사람 맞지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 되셔서 내 인생의 모든 재앙과 저주에서 우리를 건져내시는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저를 믿는 자마다 뭐라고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라면서 그렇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들이잖아요. 그래서 구원받은 우리는 복음 때문에 수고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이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뭡니까? 소망에 뭐라고요? 인내 그랬어요. 내가 진짜 살아갈 소망이 있다면 우리는 인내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내 인생의 소망이시고 내 인생에 걸어갈 분명한 이유가 있다면 인내할 수 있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그 핍박과 고난과 어려움을 당해도 인내할 수 있었던 이유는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 인생을 인도하시는 걸 믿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도 인내하셔야 돼. 여러분이 인내한다는 얘기는 내 인생에 그리스도가 참 소망이 돼야 된다니까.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내 인생에 나와 함께 하셔서 내 인생의 모든 여정을 인도하실 걸 믿으셔야 돼. 자, 뭡니까 그게? 유월절 아닙니까? 유월절. 우리 인생이 이스라엘 백성이 400년 노예됐을 때 피 바르는 날 해방된 것처럼요. 우리 인생에 사단이 노예되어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이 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인내하셔야 돼. 우리가 진짜 구원받은 거 아닙니까? 어디에서요? 사단의 손에서. 그치요? 우리 인생의 죄와 저주 재앙에서, 그리고 지옥의 배경에서 우리가 해방받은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인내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치요? 그뿐만 아니지요. 이스라엘 백성이 유월절 피 바르고 나와서 광야길 가는데, 그치요? 추위와 배고픔과 어려움이 있어요. 그치요? 근데 그들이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오히려 보리를 가지고 추수했지요. 그걸 뭐라 그래요? 맥추절이라, 맥추절. 이건 다른 말로 뭐라 하냐면 오순절이래요. 오순절. 오늘 읽었던 오순절 날이 임이름에. 신약에서는 이 오순절 날 성령이 임했어요. 그치요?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뭐 하신다고요? 인도하시고 책임진다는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소망을 가지시고 인내하세요. 여러분이 엉뚱한 거 붙잡으면 계속 고생해. 그렇죠? 애들 말로 개고생해, 개고생. 여러분, 하나님 약속 딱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 따라 인도받기 바랍니다. 유월절 피 바르고 그들이 가야 될 방향은 어디예요? 가나안 땅. 유월절 피 바르고 나왔을 때 그냥 엉뚱한 곳 간 거 아니에요. 내가 네가 지시할 그 땅으로 가라는 거예요. 그게 아브라함한테 준 거 아닙니까? 그치요? 근데 아브라함이 엉뚱한 거 붙잡았을 때 계속 고생했어요. 그러나 정확한 이유를 딱 붙잡으니까 하나님 그때부터 축복하시는 거예요. 내 삶을 하나님 인도하고 책임지시는데 엉뚱한 길 가면 아무 소용없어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정확한 언약 붙잡고 인도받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인도하고 책임진다는 말이에요. 정확한 언약과 인도받을 때. 그리고 뭡니까? 세 번째, 수장절입니까? 수장절. 지금 우리가 말하는 추수감사주일. 한 해의 농사를 다 짓고, 그치요? 내 오늘 하루 먹을 것뿐만 아니라 한 해 동안 먹을 거를 천국 창고에 드리고, 아니, 창고에 드리고 감사로 예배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모든 것을 보장해 놓으신 겁니다. 완전히. 천국을 보장해 놓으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능력과 축복이 우리 모든 성도의 삶 속에 지금 있는 줄 믿습니다. 근데 단 이 응답과 축복이 우리 삶 속에 이루어질 때는 정확한 언약을 붙잡아야 돼요. 그렇죠? 이게 붙잡아줘야 인도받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이 왜 애굽의 노예가 됐어요? 노예된 이유가 뭡니까? 하나입니다. 뭘 놓친 겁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복음을 놓친 거예요. 또 뭘 놓친 거예요? 전도와 선교를 놓친 거예요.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약속 가지고 애굽에서 축복을 누렸는데 그 애굽에 사는 날 동안에 애굽의 문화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고 애굽 문화에 빠져버린 거예요. 그 노예된 이유는 간단해요. 착하게 안 살아서가 아닙니다. 복음을 놓친 거예요. 그렇잖아요. 전도 선교를 놓쳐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237 현장인 애굽에 보내놨는데 그 애굽 땅에서 먹고 사는 거, 즐거운 거, 거기만 묶여 있었던 거라. 우리 성도들 마찬가지예요. 이 제주 땅에 왜 오셨습니까? 먹고 살기에 왔다? 노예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돈의 노예, 세상의 노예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은요. 흑암의 노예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는 먹고 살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 여기 여러분이 제주 땅에 보내시고 제주 땅에 사는 이유는 복음 가지고 제주 살리고 전도 선교하라고 보내셨는데 이거 놓쳐버리면 그렇잖아요. 사단의 노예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육신 것에 노예되고 세상 것에 노예돼서 어려움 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보세요. 이 정확한 언약 붙잡은 누구 한 명? 모세가 딱 일어나니까 렘넌트. 모세가 회복한 건 다른 게 아니에요. 피. 한마디로 말하면 복음을 회복한 거예요. 왜 우리 백성이 노예되어 있는지를 알았던 거라. 그렇잖아요. 처음에 모세는 자기 힘으로 노예된 이스라엘 백성을 빼나올 수 있다 생각했어요. 그렇죠? 그거로 안 돼요. 뭐로만 돼요? 피로만 되는 거예요. 다른 건 안 돼요. 그럼 정확한 언약 붙잡아야 돼. 여러분 인생의 가정 가문과 개인에 있는 문제 속에서 벗어나는 길은 열심히 노력해서 성공하는 게 아니라 피 발라야 돼요.
피언약을 회복해야 돼. 이게 회복돼야 이 흑암의 노예에서 벗어난다니까. 그렇잖아요. 그리고 뭡니까? 이때 기적이 일어나잖아요. 그리고 어디로 가야 돼요? 가나안 땅 가야 돼. 원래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이 고향이에요. 거기서 뭘 기다려요? 메시아를 기다리는 거예요. 이걸 다 놓쳐버렸어. 여러분, 이 제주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과 언약을 잃어버리면 그냥 이 땅에 살면서 어려움 당하는 거예요. 근데 보세요. 정확한 언약이 딱 붙잡아지고 그 약속이 이루어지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기적이 일어나잖아요. 기적이요. 그 기적이 뭡니까? 출애굽기 5장부터 시작해가지고 12장까지 나오는 10가지의 기적 보세요. 기적 보세요. 이게 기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라 이스라엘 애굽에 있는 모든 우상을 박살내버리는 거라. 그렇잖아요. 사실 기적이 아니에요. 10가지의 우상에 잡혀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여주시는 거라니까. 니들이 보고 있었던 그 애굽 백성이 섬기면서 우상 섬기면서 막 부흥한 것처럼 보였잖아요. 그치요? 그렇잖아요. 야, 저 피라미드 쌓고 저 바로왕 섬기고 저 소 섬기는 거 보니까 막 막강한 나라가 됐거든요, 애굽이. 근데 이스라엘 백성 속에 하나님이 잊어버려지니까 그게 각인돼 버리는 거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10가지의 기적은 이스라엘 백성 속에 각인되어 있는 것을 다 깨버리는 거야. 니네가 봤던 거 다 허상이야. 여러분 믿으셔야 돼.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요, 이 각인된 게 얼마나 무섭냐면 봤잖아요. 10가지 기적으로 낱낱이 다 깨지는 걸 봤잖아. 근데 광야길 딱 들어서 가지고요, 어려움 딱 당하니까 이 사람들이 복음을 선택해야 되는데 뭘 기억해내요? 이 애굽의 우상을 기억해내. 무서운 거 아닙니까? 그게 몸에 밴 거라. 그래서 각인 바꾸라는 거야, 빨리 여러분. 그 여태 10가지 기적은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이 여태까지 봤던 그 기적, 그 우상을 깨트려 버리는 거라. 여러분, 여러분 속에 오랫동안 각인되어 있는 부분들이 복음으로 박살내야 돼. 그렇잖아요. 기적이 일어나잖아요. 자, 보세요. 이들이 광야길 가는 동안 광야 40년 어땠습니까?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하나님 인도하시는 거 보세요. 그렇잖아요. 이건 어떻게 보면 기적이 아니에요. 당연함이지요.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는 이 기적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당연한 인도와 역사 아닙니까? 그렇죠? 세상에서 볼 때는 기적이지만 하나님 언약의 백성 편에서 볼 때는 당연하신 인도와 역사라, 하나님의. 여러분 인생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면 감사하셔야 돼. 그렇잖아요. 10가지 기적 다른 게 아닙니다. 이 10가지 기적 때문에 결국은 전 세계에 하나님 살아계심이 나타난 거고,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구나 걸 알게 하시고, 아, 이 애굽에 저 섬기는 우상이 거짓이구나, 그걸 알게 하신 거지. 그리고 광야 40년 동안 뭐 하셨어요? 이들이 땅 갈고 씨 뿌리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 인도하셨다니까? 인도하셨어요. 성경에 보니까 뭐는지 아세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안고 40년 동안 오셨대. 그렇죠? 그리고 신발 하나 옷 하나 헤어지지 않았대. 이게 하나님의 인도세요. 그렇죠? 광야 40년 보세요. 이게 응답이라니까. 또 보세요. 어디가 기적이 일어나요? 가나안 땅을 정복해 가잖아요. 그렇죠? 가나안 땅을 정복하잖아요. 결국은요. 정확한 언약을 붙잡으면 하나님 역사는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문제가 크게 보이세요? 속지 마세요. 지금 내가 있는 현실이 어려워 보이세요? 속지 말라니까. 속으면 안 돼, 자꾸. 자꾸 어려워지면 옛날 기억해. 옛날 거 찾아간다니까. 아니에요. 복음 앞에 돌아와야지. 제가 어떤 친구한테 그랬어요. 야, 네가 지금 어려운데 니는 또 어려운 길로 가고 있다. 왜 그러냐? 내가 지금 당장 어려우니까 예배보다 지금 내 이 어려움을 해결하려고 지금 몸부림치고 있는 거라. 그래서 너무 안타까워서, 야, 네가 지금 그렇게 인생이 몸부림친다고 되냐? 지금까지 해봤잖아. 일단은 하나님의 딱 언약 붙잡고 기도하면서 예배해라. 그리고 하나님 인도받아라. 일단 치유받아야 돼요. 급한 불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언약이 희미해지는 거예요. 언약이 희미해지는 거라. 내가 살아갈 이유? 그게 희미해지는 거야. 이게 가나안 땅은 살아가야 될 언약의 방향 아닙니까? 방향. 그치요? 가나안 땅은 우리가 살아갈 방향이고 언약인 거예요. 목적. 이스라엘 백성 피 바르고 나와서 어디 갔어요? 가나안 땅 간 거 아닙니까? 여러분 평생의 약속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렘넌트들 마찬가지야. 공부하는 이유는 성공하기 위함이 아니에요. 그치요? 그래서 항상 기억하라는 거, 이게 기억해야 돼. 하나님이 새 절기를 주면서 하신 얘기가 뭐냐? 기억하라고. 그치? 기억하라고 주신 거라니까.
이 약속이 우리 렘넌트와 모든 삶 속에 분명히 일어날 줄 믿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그렇죠? 그래서 뭡니까? 하나님이 주신 이 정확한 언약과 이 하나님 인도하심을 통해서 결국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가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가는 삶입니다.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그래서 뭐냐? 내가 아니라 하나님 만드신 나예요. 그렇죠? 하나님 만드신 나라니까? 하나님의 형상. 이걸 회복해야 돼. 하나님 만드신 나. 지금 내 자신, 내 형편이 아니라 하나님 만드신 나. 그렇잖아요. 내 생각, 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만드신 나. 그래야 뭐가 보여요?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렇죠? 이 정확한 언약을 따라 기적이 일어난 것처럼 하나님의 계획이 내 속에 있다니까요. 여러분 이 축복을 회복하기 바랍니다. 하나님 만드신 나를 회복해야 돼. 하나님은 이 복음을 가지고 이 약속을 이루기 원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 뭡니까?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을 찾아야 돼요. 그렇죠? 자꾸 여러분 이 현장 속에서 현장과 사실을 보면서 자꾸 속지 말고요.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 딱 가지고 인도받으셔야 돼요. 그 하나님 말씀이 되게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래서 정확한 언약이 딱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축복의 증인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추수감사절 때는 이걸 회복하세요. 그리고 뭡니까? 내가 가고 싶은 곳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보내시는 나의 현장을 향해 인도받는 거지요. 우리는 그게 인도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가지고 인도받기 바랍니다. 결국은 뭡니까? 다른 게 아니에요. 이걸 종합해 보면 하나님의 계획은 뭡니까? 첫 번째는 여러분 자신이 복음화되는 거예요. 그렇지요? 여러분이 복음화되고 여러분 가정과 현장과 모든 것이 복음화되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렇지요? 다른 말로 말하면 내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원하시는 거예요. 오순절의 역사가 우리 모든 성도의 삶 속에 시작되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 원하는 거예요. 왜요? 이 세상 임금, 이 세상 신이 쥐가 왕노릇하고 있잖아요. 그렇지요? 여러분 가정과 현장과 모든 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축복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지요? 하나님 계획은 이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 가지고 우리는 뭐 하는 겁니까? 결국은요, 제주와 237 복음에 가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개인, 가정, 현장, 그게 복음화 되기 원하시는 거 아닙니까? 이게 하나님 계획이에요. 내가 속한 곳에 하나님의 축복과 응답이 하나님 나라로 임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땅까지 증거되는 그 사실 속에 우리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게 사도행전 1장 8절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이걸 이루기 위해서 오늘 2장 1절로 4절에 보니까 성령 충만함을 주시는 거 아닙니까? 땅까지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이 약속을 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추수감사절 때 여러분 진짜 하나님 앞에 감사가 회복되어지고 우리 렘넌트들은 진짜 이유를 찾기 바랍니다. 그렇잖아요. 이유를 찾기 바래요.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하신 걸 붙잡고 가는 응답의 증인되기 바랍니다. 그럼 결론은 뭐겠어요? 어떻게 해야지가 아니라, 그치요? 우린 자꾸 어떻게 해야지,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요. 하나님께 왜 하나님이 이걸 나에게 허락하셨을까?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뭘까? 올바른 질문만 해도 돼요. 하나님이 이유를 찾는 축복 누리시 바랍니다. 그래서 조금만 뭐 하면 되는 거예요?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약속 붙잡고 기도할 때 모든 이유가 발견돼요. 그래서 참된 감사를 가지고 하나님의 인도받아가는 증인 되기 바랍니다. 하나님도 증인 되기 바라요. 하나님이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을 이 시대에 진짜 증인으로 부르셨고 뭐 하려고요? 이 약속하신 것을 현장에 회복하는 자들로 세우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여러분 가정과 현장에 증인이요 회복자가 되기 바랍니다. 그 참된 감사를 회복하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데살로니가처럼 항상 기억해야 돼요. 이거를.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가는 증인들 되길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된 구원의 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의 그 응답을 따라 믿음의 길을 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참된 승리의 역사가 우리 모든 성도의 삶 속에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